안녕하세요. 필자닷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CIEC 어학원이에요. 같이 함께 둘러볼까요? 강의동에 들어오면 리셉션이 있어요. CIEC 어학원은 academic office와 admin office 두 개로 나뉘어 응대를 하고 있어요. 게시판에서 각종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 있고요. 수학이나 중국어, 스포츠 수업 등 추가 신청도 가능합니다. 강의실도 살펴볼까요? 여기는 맨투맨 강의실이에요. 그룹 수업실입니다. 모의 시험을 치르고 있는 학생들의 모습도 보았어요. CIEC 장점 중 하나는 입학 전후로 선생님과 화상 수업으로 영어 공부를 계속 이어간다는 점이에요. 보통 주 5회를 권장한다고 해요. 주니어 학생들의 교실도 같이 둘러볼게요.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꾸며져 있네요. 주니어 친구들이 재미있게 수업을 하고 있었어요. 선생님께 집중하는 눈빛이 초롱초롱했답니다. 주니어 수업은 5세, 6세에서 7세로 나뉘어 진행하고 있어요. 수학 수업이나 자습실로도 이용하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책도 많이 배치되어 있고요. 개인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스터디룸도 따로 있어요. 카페테리아를 보여드릴게요. 간식들과 생활 편의용품, 그리고 CIEC 티셔츠와 텀블러 같은 굿즈도 구매할 수 있어요. 간단히 요리할 수 있는 도구들도 있는데요. 스스로 요리해 먹은 후에 설거지도 척척 잘하는 주니어 친구를 봤어요. 마지막으로 수영장 view예요. 조용하고 평화롭네요. 지금까지 CIEC 어학원 함께 둘러보셨어요. 학원 문의는 필자닷컴 통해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